마귀를 이기는 성경 말씀을 낭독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의 영적 싸움을 항상 도우십니다. 시편 십팔 편 일 절에서 이 절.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의 영적 싸움을 항상 도우십니다. 시편 십팔 편 일 절에서 이 절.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의 영적 싸움을 항상 도우십니다. 시편 십팔 편 일 절에서 이 절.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아멘. 우리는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과 같이 마귀와 그 기재들을 꾸짖어 쫓아내야 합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심에 귀신이 소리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아멘. 우리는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과 같이 마귀와 그 기재들을 꾸짖어 쫓아내야 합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심에 귀신이 소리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아멘.
우리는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과 같이 마귀와 그 기재들을 꾸짖어 쫓아내야 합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아멘. 마귀는 사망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결코 해할 수 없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 아멘. 마귀는 사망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결코 해할 수 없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 아멘. 마귀는 사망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결코 해할 수 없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 아멘. 믿는 자들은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낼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아멘. 믿는 자들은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낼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아멘. 믿는 자들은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낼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아멘.
마귀는 항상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으나 성도들은 믿음으로 마귀를 대적하는 영적 군사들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서 구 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아멘. 마귀는 항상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으나 성도들은 믿음으로 마귀를 대적하는 영적 군사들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서 구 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아멘. 마귀는 항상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으나 성도들은 믿음으로 마귀를 대적하는 영적 군사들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서 구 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아멘. 마귀는 자기를 좋아하는 자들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들은 피합니다. 야고보서 사 장 칠 절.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아멘. 마귀는 자기를 좋아하는 자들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들은 피합니다. 야고보서 사 장 칠 절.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아멘. 마귀는 자기를 좋아하는 자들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들은 피합니다. 야고보서 사 장 칠 절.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아멘. 성도들의 영적 싸움의 유일한 공격 무기는 오직 성경 말씀뿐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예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약한 자의 모든 화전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성도들의 영적 싸움의 유일한 공격 무기는 오직 성경 말씀뿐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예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약한 자의 모든 화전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성도들의 영적 싸움의 유일한 공격 무기는 오직 성경 말씀뿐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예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약한 자의 모든 화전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마귀와의 싸움은 사망 권세와 모든 어둠의 세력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이미 이겨놓은 싸움이므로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워 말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믿음과 성경 말씀으로 담대히 싸우며 나아가 승리의 면류관을 쓰는 하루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